짐승의 표, 두려움의 실체와 참된 소망 살롬, 하나님의 귀한 자녀 여러분, 지식과 지혜의 빛으로 여러분의 삶을 밝혀드리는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는 많은 성도님들이 마음속 깊이 두려워하면서도 동시에 가장 궁금해하는 주제 중 하나인 짐승의 표에 대해 이야기 나누고자 합니다. 이 말씀을 듣기 전에 잠시 주님께 지혜를 구하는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 시간 저희에게 진리를 분별할 수 있는 지혜와 세상의 소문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말씀을 통해 두려움이 평안으로 바뀌고 혼란이 확신으로 변하는 은혜를 경험하게 하옵소서. 혹 이 메시지가 누군가에게 빛이 될 수 있다면 공유를 통해 주님의 은혜를 나누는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최근 소셜미디어, 특히 짧은 영상들을 통해 짐승의 표에 대한 자극적이고 단편적인 정보들이 빠르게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영상들은 종종 우리의 불안감을 자극하며 혹시 나도 모르는 사이에 짐승의 표를 받게 되는 것은 아닐까 하는 막연한 공포심을 심어주곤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두려움을 주기 위함이 아니라 참된 소망과 구원의 길을 보여주기 위함이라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자극적인 소문에 귀 기울이기보다 성경 말씀 그 자체로 돌아가 이 문제의 본질을 깊이 묵상해야 합니다. 역사를 돌이켜보면 짐승의 표에 대한 추측은 시대마다 다른 모습으로 나타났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와 구십 년대 신용카드가 처음 보급될 때 어떤 이들은 이것이 모든 거래를 통제하는 짐승의 표가 될 것이라며 사용을 극도로 꺼렸습니다. 그 후에는 상품마다 찍혀나오는 바코드나 모든 국민에게 부여되는 주민등록번호가 그 자리를 대신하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누군가의 주민등록번호 뒷자리에 육백육십육이 들어있다는 이유만으로 흉흉한 소문이 돌기도 했죠. 그리고 가장 최근에는 전 세계적인 팬데믹 상황 속에서 특정 백신 안에 사람을 통제하기 위한 마이크로칩이 들어있고 그것이 바로 요한계시록에 예언된 짐승의 표라는 주장이 힘을 얻기도 했습니다. 인공지능, 즉 에이아이 기술의 발전이 결국 인류를 통제하고 적그리스도의 도구가 될 것이라는 예측도 끊임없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추측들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바로 통제와 식별이라는 개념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기술의 발전이 개인의 자유를 억압하고 보이지 않는 거대한 힘이 우리를 조종할 것이라는 불안감이 성경의 예언과 결합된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현상에만 집중하다 보면 우리는 성경이 말하고자 하는 더 깊고 본질적인 메시지를 놓치게 됩니다. 그렇다면 성경은 짐승의 표에 대해 정확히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을까요? 우리는 요한계시록 열세 장으로 가보아야 합니다. 십육 절과 십칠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가 모든 자 곧 작은 자나 큰 자나 부자나 가난한 자나 자유인이나 종들에게 그 오른손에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하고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하니 이 표는 곧 짐승의 이름이나 그 이름의 수라. 이 구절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물리적인 표나 칩을 생각하게 됩니다. 오른손이나 이마에 무언가를 삽입하여 모든 경제활동, 즉 매매를 통제한다는 그림을 그리게 되죠. 하지만 바로 다음 구절인 십팔 절에서 성경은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단서를 제공합니다. 지혜가 여기 있으니 총명한 자는 그 짐승의 수를 세어보라. 그것은 사람의 수니 그의 수는 육백육십육이니라. 성경은 이것을 이해하기 위해 지혜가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단순한 산수가 아니라 영적인 통찰력이 요구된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놀라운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가장 오래된 요한계시록 사본 중 일부에서는 이 숫자가 육백육십육이 아닌 육백십육으로 기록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 사실이 우리에게 말해주는 바는 무엇일까요? 중요한 것은 육백육십육이나 육백십육이라는 특정 숫자 자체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만약 숫자가 핵심이었다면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본에 동일한 숫자가 기록되도록 보존하셨을 것입니다. 이 숫자는 상징적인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당시 로마 황제였던 네로나 칼리굴라 같은 인물들의 이름을 히브리어나 헬라어 수비학으로 계산하면 이와 비슷한 숫자가 나온다는 해석도 있습니다. 즉, 이 숫자는 하나님을 대적하고 자신을 신격화하는 세상의 권세, 사람의 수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완전수인 칠에 미치지 못하는 불완전하고 오만한 인간의 한계를 드러내는 숫자이죠. 따라서 우리는 특정 기술이나 시스템을 육백육십육과 연결하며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그 배후에 있는 영적인 실체를 보아야 합니다. 더 중요한 핵심은 바로 경배라는 단어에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은 짐승의 표를 받는 행위가 항상 경배와 연결되어 있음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요한계시록 열세 장 십오 절을 보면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는 자는 몇이든지 다 죽이게 하더라 라고 말합니다. 표를 받기 전에 경배라는 의식적인 선택과 결단이 먼저 요구되는 것입니다. 또한 요한계시록 열네 장 구 절과 십 절은 더욱 명확하게 선포합니다. 만일 누구든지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이마에나 손에 표를 받으면 그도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를 마시리니 보십시오. 경배하고 그리고 표를 받으면입니다. 이 두 가지는 결코 분리될 수 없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마트에서 물건을 샀거나 병원에서 주사를 맞는 것처럼 무의식적으로 우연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이 아님을 의미합니다. 짐승의 표를 받는 것은 하나님이 아닌 다른 대상을 나의 주인으로 인정하고 그에게 나의 모든 충성을 바치겠다는 명백하고 의식적인 신앙 고백과 같은 행위입니다. 이것은 정확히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는 과정의 정반대편에 있는 그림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구원을 받습니까? 로마서 열 장 구 절은 말합니다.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우리는 입으로 시인하고 마음으로 믿는 능동적인 행위를 통해 구원의 은혜에 참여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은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영접하고 그 이름을 믿습니다. 구원이 이처럼 우리의 의지적인 결단과 믿음의 고백을 통해 이루어지듯 짐승의 표를 받는 것 또한 사탄과 그의 권세에 대한 의지적인 굴복과 충성의 맹세를 통해 이루어집니다. 따라서 나도 모르게 짐승의 표를 받으면 어떡하지? 라는 두려움은 성경적인 근거가 희박합니다. 그것은 마치 나도 모르는 사이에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아 버리면 어떡하지? 라고 걱정하는 것과 같습니다. 구원도 심판도 결코 우연히 일어나지 않습니다. 성경은 짐승의 표와는 대조되는 하나님의 인내에 대해서도 말씀합니다. 요한계시록 일곱 장 삼 절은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들을 해하지 말라 하더라라고 기록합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삼 절은 우리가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리스도를 믿을 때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다고 선포합니다. 보십시오. 세상이 짐승의 표로 자기 백성을 구별하려 할 때 하나님께서는 이미 성령으로 그의 자녀들의 이마에 인을 치셨습니다.
이마는 우리의 생각과 의지를, 오른손은 우리의 행함과 능력을 상징합니다. 우리의 생각과 삶 전체가 누구에게 속해 있는가, 누구를 경배하고 있는가가 바로 우리가 어떤 표를 받은 자인지를 결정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지금 우리가 던져야 할 진짜 질문은 이것입니다. 미래에 나타날 짐승의 표는 과연 무엇일까? 가 아니라 지금 나의 삶은 누구의 인을 받은 자의 모습인가? 하는 것입니다. 나의 생각과 말과 행동은 과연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높이고 있습니까? 아니면 세상의 가치와 권력을 숭배하고 있습니까? 우리의 시선이 짐승의 표라는 두려움에 고정될 때 사탄은 미소 짓습니다. 우리가 정작 바라보아야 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눈을 돌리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세 장에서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광야에서 불뱀에 물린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 수 있었던 유일한 방법은 자신의 상처나 주변에 죽어가는 사람들을 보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직 장대 위에 높이 달린 놋뱀을 바라보는 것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종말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가 두려움과 혼란을 이기는 유일한 길은 세상의 흉흉한 소문이나 앞으로 닥칠 환난을 묵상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우리를 위해 십자가 위에 높이 달리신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분을 바라볼 때 우리는 구원을 얻고 참된 평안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짐승의 표는 특정 기술이나 물건이 아니라 하나님을 거부하고 세상의 권세에 완전히 충성을 맹세하는 자에게 찍히는 영적인 낙인입니다. 그것은 결코 우연히 실수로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니며 명백한 경배의 행위를 동반합니다. 그러므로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디모데후서 일 장 칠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약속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우리의 구원은 견고합니다. 요한복음 열 장 이십팔 절에서 예수님께서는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세상의 어떤 기술도 어떤 권력도 심지어 사탄 그 자신도 우리 주님의 손에 있는 우리를 빼앗을 수 없습니다.
이 굳건한 약속의 말씀 위에 서서 짐승의 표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에서 벗어나 우리에게 이미 인치신 성령의 보증을 기뻐하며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시선을 오직 주님께 고정하고 믿음으로 오늘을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의 평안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